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목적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다. 그런데 의인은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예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죄인을 부르러 온 거예요. 그런데 어떤 죄인을 부르러 오셨나요? 자기가 죄인인 줄 모르고 교만하고 나 예수 필요 없어 그런 사람인가요? 아니면 가슴을 치면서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은총을 구하는 그런 사람일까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우리들의 죄를 용서하심으로 구원하시려고 오셨어요. 그래서 예수님 우리에게 소중하신 분이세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 따먹고 죄인이 된 이후로 한 사람의 예외도 없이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죄는 거기서 멈춘 게 아니라 무서운 결과를 가져왔는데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죽음을 우리에게 가져와서 우리는 멸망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탄의 권세 아래 놓여서 신음하게 됐어요. 이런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고, 예수님께서는 우리 대신 죄악을 짊어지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그 보혈을 흘려서 우리의 모든 죄를 눈처럼 양털처럼 깨끗하게 씻으시는 것입니다. 이 죄가 씻겨서 없어지고 나니까 죄가 가져온 죽음도 없어지게 됐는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들은 영원한 생명의 부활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 죄를 씻으시고 부활을 통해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는 은혜를 얻게 해주셨으니까 구원받는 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너무 쉽게 구원받도록 우리 주님이 다 해놓으신 거예요. 너무나 쉽지 않아요? 그런데 이게 현실적으로는 쉬운가 하고 들여다보면 너무도 어려운 일이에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공부하는 것도 어렵고 돈 버는 것도 어렵고 다 어렵다고 하지만 가장 어려운 것은 구원받는 것입니다. 왜 구원받는 게 어려울까요? 예수님께서 다 해놓으셨는데 왜 그게 어려운가? 이유가 간단해요. 자기가 죄인인 줄 알아야 예수님 앞에 엎드리고 내 죄를 사해 주십시오 해서 구원을 받을 텐데, 문제는 다 자기가 죄인 아니라고 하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것이 자기가 죄인인 줄을 깨닫는 거, 그래서 회개하는 거, 이게 정말 어려운 거예요. 그럼 여러분, 도대체 어떻게 하면 이 죄를 깨닫고 자기가 죄인인 줄 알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을 꿇고 회개해서 구원을 받게 되나? 이건 누가 깨닫게 해주나 도대체? 여러분, 이걸 깨닫게 해주는 분은 한 분밖에 없어요. 한 분. 어머니도 못하고 아버지도 못하고 남편도 아내도 못하는 걸 해주시는 분은 딱 한 분이에요. 그분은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 하나님 아버지의 영이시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님만이 사람을 녹여서 변화시키는 것이에요. 그렇게 완악하던 사람이 성령님이 뚫고 들어가시면 녹아내립니다. 돌덩어리 같은 마음이 부드러워집니다. 닫힌 문이 확 열어 젖혀지는 것이에요. 아니, 저 사람이 저렇게 뻣뻣하던 사람이, 뻣뻣한 사람, 사람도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다 산산조각으로 깨지고 녹아내리는 거예요. 두 손 들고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통곡하면서 회개하고 자복하며 주님 앞에 나옵니다. 성령님의 역사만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우리 성도님들께서 아, 내가 죄인이구나, 이거 지금 깨닫고 계시다면 성령님이 성도님들을 만져주고 계신 시간이라는 걸 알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죄책감을 느끼십니까? 성령이 역사하시는 순간인 걸 아시면 틀림없어요. 내가 이렇게 살아서 되겠나? 그런 마음의 불편함을 느끼신다면 성령이 역사하시고 계신 증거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성령을 소멸하지 말고 찔림받는 그 순간 바로 엎드려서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저의 죄를 씻어주세요. 저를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러한 하나님의 성령을 경험하시고 그 안에서 능력도 은사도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